할렐루야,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중에 지금 어린이와 유스 그리고 대학생 정도까지의 자녀를 두신 분들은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의 사이에 엄청난 세대 차이가 있음을 아실 겁니다. 특별히 이 저와 여러분은 이십 세기 사람들이잖아요. 하지만 우리 자녀들은 무려 이십일 세기 사람들이라는 것만으로도, 즉 세기가 다르다는 사실만으로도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이십 세기는요, 그동안 인류가 발전시켜온 문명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과학기술의 발달을 이루어낸 기간이었거든요. 기원전부터 십구 세기까지 다 합친 것보다 이십 세기에 이루어진 과학기술의 발달이 더 크다고 하지 않습니까? 한 세기 안에 사람이 비행기로 하늘을 날고요, 우주선이 우주를 날아 달 표면에 도착하기도 하고 다른 별들로 가기도 했습니다. 그뿐 아니지요. 의학기술이 발달도 눈부시게 달라져서 과학의, 과거에 불치병이라고 여겨지던 병들이 치료가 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렇게 해서 인간의 수명이 연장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는 이십여 년밖에 안 지났는데 이십 세기의 백 년보다도 이십일 세기의 이십 년 동안이 훨씬 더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요. 훨씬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하지만 항상 너무 빠르면 부작용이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부작용도 많이 있는 거죠. 자연이 파괴되고 인간성이 황폐해지고요. 전쟁 소식이 끊이지 않는데 거기에 핵폭탄의 위험까지 있는 겁니다. 게다가 얼마 전까지 우리가 실감했던 새로운 바이러스로 인한 팬데믹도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인류가 어디로 어떻게 더 발전해 나갈 것인가, 혹시 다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은 아닌가 하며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는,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인류는 결코 과학의 발전이나 환경의 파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역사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완전히 성취되기까지는 인류 역사는 계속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볼까요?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했습니다. 원래 모든 나라마다 중요한 문서에는 일 급 비밀 표시를 붙여놓고 철저하게 관리를 합니다. 깊숙이 숨겨놓고요. 아무도 못 보게 하지요. 그런 문서들을 취급할 수 있는 사람은 법적으로 자격이 정해져 있어서 그 사람만 볼 수 있거나 아예 몇 년이 지날 때까지 아무도 못 보도록 봉인을 해놓습니다. 신약 성경이 쓰여진 일 세기 로마 시대 때도 그와 같았어요. 중요한 두루마리 문서의 둘레에 띠를 띄우고 그 띠에 남, 납 같은 것으로 인봉을 해서 아무도 그것을 함부로 열지 못하도록 해놓았거든요. 일 절에서 보좌에 앉으시니 라고 하는 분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오른손에 아주 중요한 두루마리 책 하나를 들고 계시는데 특히 이 오른손이라는 게 하나님의 권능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두루마리 책은요 아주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책은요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책이면 일, 인을 여러분 일곱 개씩이나 찍어서 봉해 놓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두루마리는 안팎으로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이 아주 많다는 뜻인데요. 그런데 사실 요한계시록은 이해하기 어려운 책이라고들 하지 않습니까? 정말 요한계시록을 쉽게 이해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학자들도 어려워해요. 그런데 의외로 요한계시록의 구조는 단순합니다. 앞에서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가 나오고요. 육 장부터는 일곱 개의 인을 하나씩 뗄 때마다 세상에 아주 무서운 재앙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결국 보여주는 핵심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요한을 통해서 이 책의 내용을 보여주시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당시 교회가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물결 속에서 마치 거대한 산이 길을 가로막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에서 길을 잃어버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도 그런 것이 로마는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인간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사회였거든요. 정말 지금도 로마 유적지에 가보면요, 일 세기부터가 아닌 그 이전부터 이루어 놓은 것들로 보고 우리가 깜짝 놀라게 되곤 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 당시 어떻게 이런 문명을 이루고 살았지? 이런 편의시설을 어떻게 갖추고 살았단 말이야? 하며 놀라운 거죠. 그러한 로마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 앞에서 교회는 너무나 초라하게 보였던 거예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은 너무나도 초라하게 느껴지기도 했었고요. 특히 사도 요한이 나이가 많이 들어서 밧모섬에 유배되어 죽음을 얼마 앞두지 않았던 이 당시 일 세기 말에는요, 박해가 굉장히 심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로마의 법 앞에 성경의 진리가 전혀 힘을 쓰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던 때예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모든 욕망을 자신의 정신력으로 이길 수 있다고 믿는 로마의 지식인들 앞에 복음은 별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 의미도 없어 보였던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크리스찬들이 박해를 견디면서도 은근히 그들 마음 가운데는 이러다가 교회 진짜 망하는 거 아니야? 밖에서는 박해가 들어오고 안에서는 타락이 일어나는 상황 속에 우리 교회 망하는 거 아니야? 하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던 겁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요한의 눈에 무엇이 들어옵니까? 그의 눈에는요, 이 복음의 진리가 일곱 개의 인으로 봉인된 책, 어느 누구도 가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려있는 두루마리 하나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봉인을 하나씩 뗄 때마다, 그리고 나팔을 불 때마다, 또 대접이 쏟아질 때마다 무서운 재앙이 일어나는데, 그렇게 되면 인간이 그토록 노력해서 쌓아 올린 문명의 탑은요, 와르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이 결국 그러한 재앙의 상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죄인들을 부르셔서 구원해 주신다고 선포하는 거예요. 인간이 쌓아올린 어떤 문명이 유토피아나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만이 진짜 천국이며 세상 것과는 비교도 안 된다는 사실을 요한계시록이 보여준 겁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세상에서 벌어지는 여러 재앙들은 우리의 삶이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어떠한 방법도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보호해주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진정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나머지 부분은요, 이 두루마리 책이 펼쳐지는 가운데 악한 세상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성도들을 구원하시고 악을 심판하시며 최후에 온 우주를 어떻게 회복시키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려있는 이 책은 누군가가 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책이 열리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뜻이기 때문이에요. 정말 이 두루마리가 열려야 구원의 문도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 힘센 천사가 큰 소리로 외치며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 절 말씀 다 같이 보실까요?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그러니까 이 천사는 지금 큰 소리로 온 우주를 향해 이 책에 있는 봉인을 떼어서 두루마리를 펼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외친 겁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삼 절 말씀 볼까요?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두루마리를 열 수 있는 사람 어디에도 없습니다. 아무리 문명과 지식, 지성과 강력한 힘을 자랑해도 그런 사람 중에는 이 두루마리를 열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은요, 사람이나 천사들 중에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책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통곡을 합니다. 사 절 말씀 보실까요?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합니다. 여러분, 이 눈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 오 절이었어요. 오 절. 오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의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여러분, 바로 이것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입니다. 위로. 울지 말거라 얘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벌써 이겼단다. 즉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그 인을 떼신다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처한 불안하고 힘든 상황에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제 아무리 어둡고 혼란하고 죄가 가득한 세상이라 해도 예수님은 반드시 구원을 완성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는 거예요. 지금의 어려움과 고난이 주님의 구원을 이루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기쁨으로 우리 자신을 들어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승리하신 주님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다음 말씀 보시면요, 하나님의 구원은 도저히 어울릴 것 같이 보이지 않는 두 가지 모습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하나는 사자의 모습이고 다른 하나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모습인데요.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볼까요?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아멘. 자, 아까 오 절에서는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라고 했는데요. 여기는 지금 사자만 언급된 것이고 실제로 육 절에 나오는 것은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입니다. 원래 여러분, 사자라고 하는 것은 정복자입니다. 승리자예요. 짐승들 중 가장 강하고 그래서 위에 있는 존재지요. 그런데 어떻게 연약한 어린 양, 그것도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사자처럼 강한 정복자가 될 수 있다는 말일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속에 있는 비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풀려야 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고 사탄의 종된 것으로부터 우리를 찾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린 양으로서 죽임을 당하셨잖아요. 그분은 정말 이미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한 바로 그 어린 양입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심으로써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 주셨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요, 보좌 앞에 일곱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셔서 땅끝까지 찾아가 사탄에게 종이 되었던 백성을 빼앗아 오시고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 사자의 모습인 겁니다. 정말 우리 주님은요, 사자와 같은 강력함으로 우리 아인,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드러내시고 우리를 사탄의 권세로부터 빼앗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특이한 것은 어린 양을 성령과 연결시킨 거예요. 성경에서는 성령이라고 나오지 않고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나오는데요. 성경에서 완전수를 의미하는 일곱이기 때문에 이게 완전하신 성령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은요, 우리 믿는 자들의 교회 위에 성령을 부어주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래서 온 세상의 죄와 싸우게 하시지요. 그러므로 교회의 능력은요, 바로 성령님의 능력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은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역사가 풍성하게 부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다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 나타나는 것은요, 말씀 붙들고 예수 이름의 능력을 신뢰하며 기도할 때에 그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무쪼록 바로 그 능력으로 우리 자신뿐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사가 우리를 통해 우리 삶 속에서, 우리 가정 안에, 또 우리 교회 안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예수 이름의 능력을 신뢰하며 기도합니다. 성령님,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빛 되는 말씀을 선포해 주시고, 특별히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풍성히 임할 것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 아버지 하나님 없이, 말씀 없이 굳건히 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나약함과 연약함, 부족함을 인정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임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심령마다 말씀을 뿌리 삼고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늘을 향해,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성장할 수 있도록, 가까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악한 세상, 어둠이 판을 치는 이 세상 가운데 이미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승주찬의 신앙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으로 우리 새누리교회 위해 기도하실 때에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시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동역하신 우리 부교역자분들과 평신도 리더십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오늘 오후에 돌아오시는 인도 단기 선교팀 여섯 명의 팀원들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 새누리교회 예수로 새롭게 된 자들로 예수 공동체를 만들어주시고 또 예수님의 그 부르심 따라 선교로 삶에서의 예배로 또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자 우리 담임 목사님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 충만함, 은혜와 지혜로 비전으로 충만케 하셔서 아버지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역을 또 동역하라고 보내주신 우리 모든 부목사님들, 부교역자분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육신의 치유가 필요한 부분들 치유하시며 무엇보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그 사명 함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모든 평신도 리더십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섬김의 리더십, 예수 닮은 리더십으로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며 우리 교회를 섬겨낼 때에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귀한 풍성한 생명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후에는 인도 단기 선교팀 여섯 명이 복귀합니다. 안전하고 건강하게 복귀케 하시고 무엇보다도 함께 하신 성령님께서 그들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 마음에 지치지 않고 낭망치 않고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복음의 씨앗이 인도 땅에 또 우리 이 땅에 또 우리 가정에 우리 삶에 열매 맺을 것을 바라보고 돌아오는 이 소망 넘치는 발걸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주변의 질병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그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치유하시고 구원하고자 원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심정으로 그분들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 주변에 많은 분들이 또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고 또 하나님 붙들고 기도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무능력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드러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로 하여금 회복케 하시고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 회복과 치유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주변 많은 분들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육신의 질병과 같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그 가운데서 믿음의 고백, 감사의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기도 끊임없이 우리가 이어갈 수 있는 우리 새누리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말씀 붙들고 이 험한 세상 빛 가운데로 말씀의 뿌리 삼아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진정 소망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무엇보다 우리에게 진정한 사자 되시고 이미 죽임당한 어린 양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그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 따라 우리도 우리 곳곳의 삶에서 기도하고 끝까지 헌신하며 하나님 주신 사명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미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승주찬의 신앙인들, 또 우리 새누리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으로 새로워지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